하쿠는 여자친구 와카에게 희귀병을 고백합니다. 치료비가 1억엔 이상이죠. 우는 하쿠에게 포기하지 말라며 위로하는 와카. 도망차 대신 진심으로 걱정해주는군요. 힘없이 터덜터덜 걷는 와카에게 피폭당한 공유가 접근합니다. 우승 상금 1억엔인 게임의 참가자를 모집 중이었군요. 실내에서 자세한 설명 들으며 비타민 충만해 보이는 음료수 드링킹하고 정신이 몽롱해진 와카가 쓰러집니다. 눈 떠보니 08번 옷을 입은 채 낯선 장소에 있었죠. 주위엔 다른 사람들도 보입니다. 와카한테 성희롱하고 회사 잘린 나카타가 있군요. 전 남친 신지도 보이고 친구 이즈키도 있습니다. 목적이 있어 참가했다는군요. 프론트맨과 핑크솔저가 등장했습니다. 변조된 목소리의 프론트맨이 게임을 시작하겠다는군요. 참가자는 남자 넷 여자 넷입니다. 첫 번째 게임은 여자가 구강 공격하고 남자가 버텨내는 게임입니다. 가장 먼저 가버리는 남자와 가장 늦게 가버리게 한 여자가 탈락이군요. 추첨 결과 와카의 대결 상대는 성희롱남 나카타이고 친구 이즈키의 대결 상대는 장덕수군요. 와카에게 성적 욕망과 원한을 동시에 가진 나카타가 이날을 위해 샤워금지령을 때렸다는군요. 본능 깊숙한 곳에서 치고 올라오는 역겨움과 불쾌감에 와카가 고뇌합니다. 자신을 끔찍이 혐오하며 죽일 듯한 눈으로 쳐다보는 와카를 한낱 성욕 채우는 도구 따위로 전락시킬 거란 정복감에 나카타는 희열을 느끼죠. 이에 한참 고민하던 와카는 남자친구를 떠올렸고 이내 굳게 다짐하며 마인드셋 마치자마자 전투적으로 돌변합니다. 빠른 속도로 나카타의 성감대를 집중 타격해 가장 빨리 가버리게 만들려는 생각이죠. 와카는 끔찍한 표정을 지으면서도 표정에 결연함이 가득합니다. 오직 가버리게 만들겠다는 일념 하나로 강직하게 싸웁니다. 리듬이 깨지는 순간 나카타가 평온함을 되찾고 현재로 돌아갈 수도 있기에 와카는 쉴 틈 없이 몰아세우며 다이슨 진공 청소기 마냥 상대의 전기를 흡수하려 하죠. 끊임없는 공세에 당황한 나카타는 급히 타임을 외치지만 이미 빠꾸할 수 없는 한계를 지나버린 나카타가 결국 가버리고 말았죠. 탈락 위기인 이즈키는 와카의 뜨거운 열정에 자극받아 각성합니다. 마찬가지로 빠른 속도로 상대를 가버리게 만들죠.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장면이군요. 결국 공격에 실패한 5번과 수비에 실패한 6번이 탈락하죠. 두 번째 게임은 공수가 바뀌었습니다. 남자가 공격하고 여자가 수비합니다. 가장 먼저 가버리는 여자와 가장 늦게 가버리게 한 남자가 탈락하죠. 장덕수와 대결하게 된 와카.
갑자기 와카를 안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대학 시절 스토커였군요. 스토커는 마치 운명이라며 행복해합니다. 그토록 고대하던 상황을 맞이한 스토커가 시작하자마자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보입니다. 다양한 스킬이 허용된다는 걸 확인하고 숨쉬기 힘들 정도로 빈틈없는 공격을 퍼붓죠. 스토커는 저돌적으로 돌진해 저항의지를 꺾으며 와카의 모욕감을 온몸으로 만끽하죠. 첫 번째 게임에서 결연한 의지를 보였던 와카가 수비는 힘들어하며 혼이 빠지려 합니다. 결국 압도적인 공격을 견디지 못한 와카가 아름다운 무지개를 만들며 끝나버렸죠. 게임에 진 줄 알았으나 와카보다 먼저 가버린 3번과 이즈키가 있었고 결국 공격에 실패한 7번과 수비에 실패한 3번이 탈락하죠. 세 번째 게임은 먼저 가버리는 여자와 늦게 가버리게 한 남자가 탈락합니다. 와카는 전남친과 대결하게 됐군요. 전남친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와카를 가졌던 지난날을 회상하며 약점 하나하나를 디테일하게 공략합니다. 상상으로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던 해소되지 못한 욕망을 분출시킬 생각이었죠. 전남친은 느리지만 강렬하게 와카를 공격합니다. 복잡한 감정으로 머릿속이 혼란해진 와카는 거북한 상황의 불편함을 느낍니다. 허나 그러면서도 뜨거웠던 옛 기억이 자연스레 떠올랐고 이를 막으려 애쓰지만 몸이 반대로 반응하는 바람에 수치심에 잠식당해버렸고 통제할 수 없이 점차 증폭되는 흥분에 결국 심신을 지배당하고 말죠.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정복되던 와카는 또다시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다 끝난 줄 알았던 상황에 갑자기 이즈키가 고백할 게 있다고 합니다. 먼저 가버린 걸 밝히고 와카 대신 자신이 탈락하죠. 눈물겨운 우정이군요. 최후의인 마지막 게임은 먼저 가버리지 않기입니다. 근데 대결 상대가 또 자신을 안다고 말합니다. 알고 보니 학창시절 고백 공격했던 사람이었군요. 짝사랑남은 마침내 첫사랑을 품어 10여 년의 숙원을 이룰 생각에 들떴죠. 와카는 이상하게 자신과 관련 있는 참가자가 많다는 걸 느끼고 프론트맨에게 물어봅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프론트맨은 와카의 남자친구 하쿠였습니다. 이때 죽은 줄 알았던 이즈키가 갑자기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와카의 눈앞에서 하쿠와 이즈키가 뜨겁게 사랑을 나누기 시작하죠. 오늘은 성훈 누나가 비싹한 색징어 게임을 리뷰해봤습니다. 근데 이 일 때문에 차기작에서 하차하라는 소리도 나오던데 이 정도 실수는 뭐 그냥 적당히 웃고 넘길 해프닝 정도로 보이는군요. 아무튼 결말은 남겨놨으니 궁금하신 분은 즐감하시길 바랍니다.